안녕하세요. 염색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크릿투톤 백모염색입니다. 머리가 엄청 길죠? 영상 찍은 게 유월 사일인데 잘 숙성시켜 이제서야 공개하네요. 가수이자 유튜버 시엘라님이고요. 일본 노래 커버 전문이신데 정말 노래 잘하셔서 너무 멋졌습니다. 영광으로 생각하면서 열심히 시크릿투톤 라인을 따볼게요. 섹션 따는 법은 일자와 지그재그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고객님 손질 방법에 따라 결정하시면 됩니다. 지그재그 섹션은 솜브레 느낌 연출이 가능해서 자주 사용하곤 합니다. 일 차 탈색 끝냈고 이 차 탈색 들어갈 거예요. 사용한 탈색제는 슈바츠코프 파이퍼플렉스입니다. 비율은 일 대 이, 본드 부스터 오 퍼센트 첨가해주세요. 자, 눈 한번 떠보세요.
어, 어,
눈 떠보셔도 돼요.
오, 대박! 흰머리예요. 어, 어, 쌤 너무 예뻐요.
괜찮죠?
네.
네, 흑과 백 이렇게 가닥가닥 지금 질감이 섞여 있는 것 같아서
아, 진짜 예쁘다. 흰머리 너무 많은가 싶었는데 딱이네요.
딱 괜찮죠?
네.
이제 건조하고 보여드릴게요. 긴머리 백모 시크릿 투톤은 저도 처음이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썸네일.
어.
진짜 만화를 찍고 나온 신비로운 마법사 소녀 같은 분위기였어요. 정말 영롱합니다. 전체 탈색이 아닌 부분 탈색으로 들어가는 시크릿투톤 디자인은 큰 부담 없이 시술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백모 맛집 홍대 우아한 염색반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